코스트코다. 안녕하세요, 서인주 기자입니다. 지금 광명역 와 있습니다. 오늘 제가 이제 여기 오면서 택시를 타고 왔는데 택시 타고 오다가 눈에 익은, 사실 광주 분들이면 굉장히 많이 부러워하고 좀 수건처럼 여기고 있는 코스트코. 네, 코스트코 본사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여기. 근데 이게 이쪽이 광명역인데 교통의 요지라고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여기에 코스트코 말고도 이케아도 함께 모여 있더라고요. 광명역, 이 KTX 역사가 만들어지면서 이렇게 이제 아파트, 주상복합 아파트도 많이 지어지고 있고 교통의 이제 허브 역할을 하고 있는데 여기가 이렇게 많이 변했더라고요. 일단 뭐 유통시설, 코스트코 본사가 여기 있습니다. 이 택시 기사님한테 잠깐 인터뷰를 했었는데 이 대한민국 코스트코 코리아 중에서 제일 매출이 높은 매장이 바로 이제 이곳에 있는 이 코스트코 광명역, 이 광명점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본사도 아예 이쪽으로 옮겼습니다. 코스트코 코리아 이 본사가 있는 곳이 바로 여기 앞이에요. 예. 우리가 뭐 지금 호남권에 또 광주에 코스트코가 하나도 없다. 이것 때문에 유치에 대한 열망들, 특히나 이제 젊은 세대, MZ 세대들 이 사이에서 그런 이제 여론들이 굉장히 높죠. 정주 여건 차원에서 또 문화, 복지. 이 광주는 코스트코가 없어가지고 주말이면 대전까지 와가지고 원정 쇼핑을 갈 정도로 좀 그런 좀 오명이 좀 있고 불편함을 겪고 왔었던 곳인데, 최근 들어서는 코스트코를 한번 유출해보자 그런 이제 여론들도 높아가고 있고 실제로 그런 이제 추진 전략들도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이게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이 코스트코 코리아, 예, 뭐 사실 이 바로 앞에 걸어가면 만날 수 있는 곳인데 이거 설득해서 오기까지가 굉장히 좀 어렵더라고요. 일단 뭐 면적 확보도 있고 여러 가지 뭐 요소, 접근성, 예, 또 지역 지자체의 인허가 문제, 또 유치 열망, 시민사회단체의 반대, 이런 것들이 계속 겹치면서 이게 녹록지 않습니다. 이케아도 마찬가지인데 이런 게 이제 하나도 없는 도시, 뭐 없어도 뭐 살 수는 있지만 이 정주 여건 광주 발전 차원에서는 이런 것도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인구 유입, 인구 감소 시대에 지방의 청년들이 계속 떠나고 있잖아요. 그런 여건에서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하다라는 생각인데, 마침 오늘 이제 광명 서울 와가지고 코스트코를 직접 눈으로 보고 이게 의사결정하는 본사의 모습들을 보니까 그런 이제 생각들이 좀 들어가지고 현장의 모습들을 제가 광명에서 리뷰를 했습니다. 이 바로 앞에가 코스트코가 있고요. 여기 좀 건너가면은 이케아가 있습니다. 예, 오늘 이제 기사님과 택시 타면서 나눴던 이야기들 참고하시면서 우리 광주에도, 예, 전남에도 언젠간 하나 들어오지 않을까요? 그날 한번 기다려 보시죠.
기사님, 여기 위치가 어디 정도 됐죠?
네?
위치가 어디 정도 돼요? 저 코스트코 있는데?
이거요?
예.
광명, 예, 광명이에요.
광명?
이제 조금만 가면요, 광명역이에요, 여기.
아, 광명역 근처에 코스트코 저기 있는 거예요?
예, 여기 코스트코 있고, 롯데몰 있고, 이케아 저쪽에 있고요.
예. 아, 롯데 이케아도 있고 여기에? 아우, 이케아도 있네.
어, 예, 이케아 있고요.
아, 여기 다 모여있네요, 광명역 근처에.
예, 근데 이제 여기가 전철이, 이게 전철이 신안산선이거든요.
예. 예. 예.
저 여의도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저 이제 시흥까지 가는데, 아직 이게 원래 올해 개통인데, 올해 개통이 좀, 약간 뭐, 늦춰졌어요.
예. 예.
내가 알기로는 다른 사람들 2년이라 그러는데 내가 그냥 4년으로 알고 있거든요.
아. 예, 예.
정확하게 아직 이게 없기 때문에 좀 교통이 좀 불편해요.
예. 사람들 엄청 많겠네요, 주말에나 여기가.
네, 여기 뭐지?
코스트코, 이케아. 예.
토요일날 같은 경우는 맺어요.
아.
내가 알기로는 여기 이게 옛날에는 양재 코스트코가 엄청 잘 됐잖아요.
예, 예, 네.
근데 내가 알기로는 여기가 더 잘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여기가 집 잘 돼요, 코스트코가.
최고로 알고 있어요.
아, 매출이?
예. 그래서
아, 여기 코스트코 매장 쪽에서 여기가 최고로 잘 되는데.
내가 알기로는 그렇게 알고 있는데 그렇다고 믿지 마시고 그냥 잘 되는 것만 알고 계시고 그래서 그런지 요거 있잖아요.
예. 예.
건물 옆에 있잖아요.
예, 예, 예.
저쪽으로 뭐가 생기냐면은 코스트코 본사가 이쪽으로 와요. 양재동에서요.
아, 코스트코가 양재동에 있다가 본사가 이쪽으로 온다고요? 잘 되니까.
예, 이게 잘 되는 것보다도 얘네들 이제 본사 지으는 거죠.
예.
거기는 본사 건물인지 임대인지 모르겠어요.
음. 예.
근데 뭐 일단은 그 직원이 그러더라고.
예. 아, 요쪽에 본사, 여기가 본사예요?
이 코스트코 본사, 이게 본사예요. 예.
아, 코스트코 코리아 본사가 여기구나.
이게 본사예요.
광명에.
본사 건물 진 거예요.
예, 예, 네.
얼마 안 돼요.
아, 여기 본사 건물이요?
예, 진 데가 얼마 안 돼요.
아, 이거 광주에가 하나도 없어가지고 이것 하자고 그러는데 잘 안 돼가지고. <laughs> 여기가 본사구나.
예, 근데 내가 알기로는 이게 본사 이제 저가 양재 쪽이가 옛날에는 잘 됐잖아요.
예. 예. 예, 예.
근데 이제 이쪽으로 이제 이쪽에 잘 되고 그러니까 이쪽으로 일단은 본사가 이사 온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예. 아, 여기가 이제 많이 모여있네. 교통이 편하니까. 지하철도 이제 곧 생긴데 좀 늦었구나.
아직 멀었어요, 그거는. <laughs>
<laughs>